곡선 투영 가셔가지고 요 모서리 잡으세요. 그 다음 요 모서리 잡으시고 요 모서리 이렇게만 잡아주시면 돼요. 바깥쪽, 그 다음에 여기 위쪽, 안쪽, 그 다음에 확인. 그러면 도형이 완성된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 이 원호 있죠. 이 원호가 얼마인지를 체크 좀 해야 돼요. 이 원호. 그래서 dimension 가셔가지고 치수를 한번 뽑아볼게요. 얼마 나오는지. 30.5가 나오네요. 30.5. 그럼 직경으로 따지면 61이 되겠네요. 그죠? R이 30.5니까. 그럼 직경으로 따지면 61. 그러니까 직경으로 따지면 61이 나와요. 그죠? 그럼 61에서 이 12.5를 빼주면 돼요. 아, 잠깐만. 61? 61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파이군요. 정정합니다. 이 파이가 지금 30.5네요. 그죠? 전체 크기가. 그러면 30.5에서 거기 그 도면 보시면 12.5라고 써 있는 거 있어요. 그 소세지 모양의 그 폭이.